결구기 때 중요한 것은 꾸준한 끊임없는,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관리하면 좋겠죠. 배추 같은 경우는 안에 속 안에서 새로운 잎이 계속 나면서 속이 꽉 찬 배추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크기가 확보가 되어야 이 결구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월간 나정석의 나정석입니다. 다들 배추 잘 심어서 키우고 계신가요? 이제 10월이 됐는데요. 이제 10월이 되면은 슬슬 배추가 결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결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정석님, 배추 결구 시기 왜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곰이 겨울에 겨울잠을 자잖아요. 많이 양분을 먹어서 살을 찌운 다음에 동굴 속에 들어가서 웅크려서 자잖아요. 약간 그런 거랑 같이 배추도 양분을 많이 저장해 놓고 내년을 위해서 몸을 웅크린 상태에서 겨울을 보내기 위해 웅크리는 것을 결구라고 합니다.
그러면 결구 시기에 꼭 챙겨야 할 작업에는 뭐가 있을까요?
먼저 배추가 결구를 하기 위해서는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뿌리가 잘라야 되고 잎이 어느 정도 크기가 확보되어야 그 다음부터 결구가 진행이 됩니다. 근데 결구할 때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배추는 요수량이 큰 작물입니다. 요구하는 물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구기 때는 요수량이 점점 더 높아지는데 뿌리를 통해서 양분과 물을 잘 먹기 위해서 뿌리 확보가 굉장히 중요하고 물을 부족하지 않게 상시 계속 공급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양분이 있어야 새 잎이 나고 결구가 되기 때문에 양분도 끊임없이 집중해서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결구 시기에 어떤 비료를 쓰면 좋을까요?
저희가 결구기에 맞춰서 대유에서 연구를 통해서 만든 결구탄이 있습니다. 결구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구탄에는 배추가 결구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양분들이 골고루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 제품 하나로 배추의 결구 관리가 손쉬워집니다.
대유 결구탄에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나요?
보증 성분을 보시면은 질소, 칼리, 마그네슘, 붕소, 아연이 있습니다.
성분들이 실제로 어떻게 도움이 되나요?
질소는 식물의 잎을 크게 만들어줍니다. 잎이 어느 정도 크기가 확보가 되어야 결구가 시작됩니다. 잎을 통해서 증산작용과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잎이 초기에 매우 커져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칼리입니다. 배추는 요수량이 큰 작물이라고 했습니다. 칼리는 식물의 기공의 개폐를 조절할 수 있는 수분 컨트롤, 쉽게 말씀드려서 몸의 수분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원소입니다. 그래서 칼륨이 없으면 환경 저항성에 대한 스트레스 피해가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칼륨으로 수분 컨트롤을 도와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칼륨 같은 경우에는 배추 식물체 내에서 효소에 대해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맛과 품질도 높아지는 그런 원소입니다. 그리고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엽록소의 구성 요소이기 때문에 광합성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잎의 양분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붕소, 배추는 다른 작물에 비해서 특히 붕소 요구량이 많습니다. 붕소가 만약에 부족하게 되면은 생장점이 고사하기 때문에 안에 검은 깨시무늬 같은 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붕소를 꼭 쳐주셔야 됩니다. 붕소 같은 경우는 다른 식물에도 마찬가지로 새로 나오는 잎, 여기에 관여를 하는데 배추 같은 경우는 안에 속 안에서 새로운 잎이 계속 나면서 속이 꽉 찬 배추가 되기 때문에 붕소가 만약에 없으면은 속이 텅 빈 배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붕소는 꼭 중요하니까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미노산이 좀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미노산은 무기질소원보다 빠르게 질소원으로 작용하는 유기질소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배추를 키우기 위해서는 환경이 일교차가 좀 크게 해야 호흡을 적게 하고 동화양분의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온도가 낮으면은 식물이 질소를 흡수할 때 굉장히 느린데, 이때 아미노산으로 공급하게 되면은 추위 속에서도 질소원이 빠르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언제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요?
간단합니다. 배추가 생육하는 중 이제 배추를 정식하고 어느 정도 본엽이 났다 그러면은 생육 중기 이후부터 물 20리터당 20g, 즉 1000배로 희석해서 엽면살포를 꾸준히 해주시면 되는데, 간격은 7일에서 10일 정도 해주시고 1에서 한 3회 정도만 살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배추 결구에 대해서 알아보고 결구에서 해야 될 중요한 작업 요소와 저희 결구탄 제품을 추천드렸는데요. 다들 명절 잘 보내시고 꽉 찬 배추도 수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월간 나정석의 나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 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든.